안녕하세요 경치님들, 경가캠핑의 케이티입니다. 여자분들도 솔캠도 가고 미즈캠도 가시는데 혹시 작은 텐트 말고 큰 대형 텐트 필요하다고 생각한 적 있으시지 않으세요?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이제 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설치 철수가 진짜 쉽고 빨랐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텐트 스펙이 십사 킬로그램이고 칠 미터급 대형 텐트인데 저 혼자서도 피칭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피터님 대신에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이 텐트는 어반사이드의 이지캐빈 에어텐트고요. 오늘은 제가 한번 피칭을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경가캠핑.
오늘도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반사이드 브랜드 제품인 해머를 세 분께 드릴 건데요. 이전 영상들과 마찬가지로 어반사이드 브랜드 이름을 포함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랜덤으로 추첨을 해가지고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경가캠핑.
제가 이 제품을 받아보기 전에 궁금했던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십사 킬로그램을 여자 혼자서도 들고 옮길 수 있는지가 궁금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자 혼자서 피칭이 가능한지, 그리고 이게 에어폴이고 에어펌프를 이용해서 피칭을 하는데 여자 혼자서도 가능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혼자 들고 가서 피칭이 가능한지 그거를 확인해 보고 싶었고, 세 번째는 이너 텐트 사이즈가 명확하게 보이지가 않아 가지고 이너 텐트가 얼마나 큰지, 그 안에서 몇 명이나 잠을 잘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고 싶었거든요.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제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살펴보면요, 여기 가운데 이게 에어텐트 본품이고요. 생각보다 그렇게 부피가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게 티피유, 이게 좋은 게 여기 다 이렇게 써주셨더라고요. 티피유 윈도우 쪽, 프론트 쪽, 이것도 티피유인데 이거는 사이드 쪽, 그리고 그라운드 시트, 이렇게 구별이 돼 있어 가지고 겉에만 봐도 이 내용물이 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에어 텐트니까 에어 펌프 내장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너 텐트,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너 텐트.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제일 먼저 확인해 보고 싶었던 거, 혼자 옮길만 한지. 아 그냥 아 이렇게 드니까 <laughs> 그냥 아 쉽게 들리긴 하네요. 헛자. 아 조금 거리 있을 때는 그냥 옮기려면 옮길 수 있는 정도? 그냥 이렇게 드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피칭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텐트를 꺼내주고, 자, 이제 제가 스킨을 다 펼쳤는데요. 여기 폴이 이쪽 두 개가 에어폴이 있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시작할 때 네 군데에다가 팩을 박고 여기다가 바람을 넣어가지고 세우면 돼요. 피칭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어반사이드에서 같이 제공되는 팩은 이렇게 좀 길이가 긴 편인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끝에 이렇게 돼가지고 보호 캡이 같이 들어있어요. 자, 이제 여기다가 에어 폴대에다가 바람을 넣을 건데 이게 기본으로 제공되는 펌프잖아요. 저는 이것보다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전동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바람을 넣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바람 뺄 때 쓰는 거라서 닫아주시고 이곳을 이용해서 공기를 주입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이게 한 개가 더 있어요. 이거는 그 압력을 조절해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바람을 넣어 볼게요. 자, 이제 하나는 좀 단단하게 바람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를 빼서 잠궈주고 폴대가 두 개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자, 이제 바람 다 넣었고요. 제가 마지막 팩을 한번 좀 박아 볼게요. 자, 피칭이 끝났는데요. 제가 혼자 해보니까 저 원래 리빙실 텐트에 그 X자 폴대 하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 혼자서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정도로 그게 힘들었는데 이거는 혼자서도 가능하다는 거. 근데 조금 힘들었던 점이 있었는데 힘들었던 거는 텐션 잡는 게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여자 혼자 하기에.
그래서 그 점만 조금 이제 잘 하시면 여자 혼자서도 충분히 텐트 피칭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제가 다른 에어텐트 사용할 때는 이 텐트 폴이 그냥 일자로 세워져 있어가지고 양쪽으로 잘 쓰러졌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게 방향이 한쪽은 왼쪽이고 한쪽은 오른쪽이다 보니까 조금 안정적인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 열어가지고 개방감을 한번 볼 건데, 자, 양쪽을 다 열었더니 뒤에 산 보이세요? 개방감이 너무 좋은데요? 이제 제가 사이드 쪽도 다 열어볼게요. 보통 텐트에 개방할 수 있는 방향을 맞춰가지고 텐트를 피칭을 하는데, 이거는 피칭할 때 그런 거를 고려할 필요가 전혀 없고, 일단 피칭하고 이제 view를 보고 싶으면 이제 view, 양옆에 텐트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제가 열고, 열고 싶은 곳을 열어가지고 그쪽으로 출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여기 뼈대만 빼고 지금 다 열고 있어요. 이제 제가 간단한 스펙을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안에 와서 보시면 여기 길이가 칠 미터거든요. 그래서 꽤나 길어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 폭이 삼 점 이 미터, 그리고 높이는 이 점 삼 미터. 이제 높이도 적당히 높고 공간도 충분히 넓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원단 보시면, 이 원단 보이시죠? 이게 유브이 코팅이 된 칠십오 데니아 폴리 ripstop 원단이고요. 그리고 이쪽 옆에 이제 튜브, 튜브 쪽을 보시면 십사 파이 티피유 에어 튜브고 제법 단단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게 여기 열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교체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교체할 수 있는 튜브. 자, 그리고 이 텐트 위에 보시면 제가 플라이를 안 쳤거든요. 이 텐트는 이게 설치가 끝인 거예요. 보통 텐트들 보면은 플라이를 따로 이제 덮어줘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플라이를 덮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제 방수 처리가 다 되고 플라이가 없어도 되는 그냥 no fly 이 상태로 방수가 다 되는데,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안에서 보시면 보통 심실링에 이런 오링들을 걸게 되는데, 이 오링이 폴대에, 에어폴대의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빈틈이 없어서 물이 셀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이 없이도 방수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ventil은 여기 위에 이 위쪽으로 두 개가 있는데 반대편에도 이렇게 똑같이 총 네 개가 있고요. 이거는 메쉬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열 수가 있어요, 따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부착해가지고 설치가 가능하고요.
자, 이제 티피유를 설치를 해볼 건데요. 이게 프론트고 이게 사이드인데 저 뒷면부터 설치를 해볼게요. 자, 티피유는 여기 지퍼가 있거든요, 끝에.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제일 굵직한 지퍼에다가 끼우고 이렇게 지퍼만 체결하면 되게 지퍼 형식으로 잘 나왔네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제 지퍼를 껴가지고 내려주시면 돼요. 자, 이제 티피유는 다 설치를 했고요. 제가 메쉬를 좀 닫아봤어요. 메쉬만 했을 때 어떤지도 같이 보려고. 근데 확실히 이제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업라이트를 한번 올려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이드 쪽으로 제가 올린 이쪽 면이 올릴 수가 있고 반대쪽 면도 똑같이 이 업라이트 폴을 세워가지고 오픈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텐트들은 이게 앞뒤로 오픈을 하잖아요. 그래서 좀 좁은 면적이 오픈이 되는데 이거는 옆면을 오픈을 하다 보니까 좀 더 넓게 오픈을 할 수가 있고 드나들기에도 좋고 개방감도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오월만 돼도 사실 이 텐트 쓰려면 낮에는 덥고 밤에는 다시 추워지거든요. 그래서 뭐 타프 쓰기에는 오월에는 너무 이른 감이 있고, 근데 낮에는 좀 더운데, 그런 계절에 이게 오픈할 수 있는 대로 다 오픈하고 이제 개방할 수 있는 곳들은 다 개방할 수 있으니까 뭐 날씨에 상관없이 쓰면은 조-, 쓰기에 좋은 텐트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너 텐트를 한번 설치를 해볼 건데요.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너 텐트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가 사실 사진이나 화면에서 가늠이 잘 안 돼가지고 이게 궁금했었어요. 여기 어반사이드 로고가 딱 있네요, 가운데. 걸어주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잠깐 들어가 보면 그냥 사람이 들어갔을 때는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쓰는 매트를 한번 깔아 볼게요. 제가 지금 여기 아래쪽에 스페로 자충 매트를 하나 깔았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이백에 백오십짜리를 하나 깔아봤어요. 그러면 대충 사이즈가 가늠이 되니까 이거를 깔고 성인 두 명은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거 말고도 사실 바닥면은 더 넓거든요. 그래서 다른 매트를 깐다면 아이 있으신 분들은 한 세 명까지도 잠을 잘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가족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부족하다면 이 전실 공간이 넓기 때문에 전실 공간에 야침을 추가로 뭐 설치해서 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반대쪽에 이거랑 완전히 이제 똑같이 이너 텐트를 추가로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빼고도 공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이너 텐트를 두 개를 설치를 하셔도 그것도 방법이고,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이너 텐트에는 성인 두 명 정도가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공간, 아니면 뭐 아이까지 해가지고 세 명 정도까지는 쓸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해드린 어반사이드의 이지캐빈 에어텐트 잘 보셨나요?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이제 피칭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 텐트들을 나름대로 피칭을 해봤는데 폴대 텐트 리빙 쉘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 되는 거를 피칭을 하려면 그 엑스폴 때문에 피칭하는 게 힘들어서 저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에어 텐트들도 그러면은 이 정도 사이즈의 에어 텐트를 여자 혼자 피칭 가능하면 다른 모든 에어 텐트들도 혼자 피칭한 거 가능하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들고 옮기지를 못해요. 너무 무거워가지고 들고 옮기는 것부터가 불가능하고, 그리고 에어를 집어 넣으면서 에어폴을 좀 잡아줘야 되거든요, 모양을. 근데 그거를 세워주기도 사실 무거워가지고 쉽지가 않은데 이거는 그런 모든 것들이 가능해가지고 혼자 피칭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텐트의 개방감에 있어요. 요즘에는 텐트들이 전부 다 이제 메쉬창, 뭐 우레탄창 해가지고 개방감이 좋게 만드는데 이 텐트를 이길 수 있는 텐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해가지고 날씨가 더워질 때까지 다 펼, 다 개방하고 양쪽을 올려버리면 마치 타프를 쓰듯이 쓸 수도 있는 텐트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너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래요. 시청 감사합니다.